국민의힘이 육십억 원 코인 논란에 휩싸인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의원을 맹폭하고 있습니다. 유상범 수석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국민들이 분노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모르는 채 하면서 이재명식 동문서답으로 일관하는 민주당 김남국 의원의 대국민 환장쇼가 점입가경이라고 비난했습니다. 전주혜 원내대변인도 이재명 키즈답게 나몰라 재테크에만 능한 줄 알았더니 의혹을 대하는 방식마저 검찰 기획을 주장하는 이 대표의 순교자 코스프레를 따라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. 박대출 정책위의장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형님 오빠하며 돈 봉투 챙기고 감옥에서 수억영치금 챙기고 위안부 할머니 후원금 챙기고 육십억 코인 갖고도 한푼 줍쇼 후원금 챙기고 등 돈봉투 의혹까지 엮어 비난에 가세했습니다. 한편 김남국 의원은 해당 코인 팔십여만 개를 인출했다는 의혹에 대해 현금화가 아닌 이체라고 해명했습니다. 또한 매매 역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등의 불법이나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전혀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.